안녕하세요. 일로와!
힝.
일로와!
힝.
여기 제 친구입니다.
으스이.
친구가 왔는데요. 쌍둥이라는 말을 많이 듣고요. 얘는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없어지는 능력입니다. 저는요, 이렇게 없어지는 능력이고요. 친구는요, 손 대봐.
응.
하나, 둘, 셋. 이렇게 순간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친구야, 빨리 와! 왜 순간이동을 했어? 맞다. 이제 저는요, 친구의 엄지손가락을 꼭 눌러줄게요.
아파!
아파! <laughs> 왜 때려? 이제 이렇게.
내가 더.
아, 네. 이렇게. 물집이. 슬라임 영상을 그냥 할게요.
아이, 이거 제 거예요.
아, 제 거예요.
아, 제 거예요.
알겠어요.
전 반으로 잘라요. 아이씨. 그럼 반으로 잘라요.
네. 하율이가 아니라 얘는 이름이 쭈니. <laughs> 뻥이고요. 얘는 이름이 없어요. 이름이 없어요.
아, 나 이름 있어!
뭔데? 뭔 소리야. 어쨌든 잠시만요.
이거 넘어질 때도 많아요, 이거.
아, 네. 안녕히 계세요.